안녕하세요. 호주 곰탱이입니다. 최근 생활비 압박에 중리산이하는 호주인들도 자동차에 대한 애정은 꺾지 못한 듯 합니다. 연이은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2023년 신차 판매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연방자동차산업협회는 목요일 2023년 한 해 동안 호주인들이 121만 6,780대의 신차를 구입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2017년에 세웠던 연간 최대 기록을 2만 7천여 대 이상 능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연방자동차산업협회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자동차 공급망이 파괴되고 2020년 신차 판매량이 100만 대 이하까지 감소한 후 3년 만에 호주 자동차 시장이 다시 호황을 누리게 됐다는 점에 의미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연방자동차산업협회의 토니 웨버 최고 경영자는 이같이 놀라운 결과는 업체와 소비자들 모두에게 적응력과 회복력을 보여주는 증거라며 최근 들어 공급망 붕괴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의 선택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져 시장 접근성 역시 높아졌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반면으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공급 부족 현상을 겪었던 소비자들이 2023년에 어느 정도 억눌린 수요를 해소했기 때문에 2024년에는 판매량이 둔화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경제학자들은 2022년 5월 이후 13차례나 금리가 인상되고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가계 구매력이 더욱 감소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전통적으로 호주의 베스트셀러인 픽업트럭과 SUV가 전체 판매량의 약 80%를 차지하며 자동차 시장을 장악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호주에서 픽업트럭과 SUV가 판매가 높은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 이유는 이런 종류의 차량들이 차량이 크고 지상고가 높기 때문에 호주의 다양한 지형과 생활 방식에 잘 맞는 기능성과 실용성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호주의 총 도로 길이는 약 80만 킬로미터 정도이며 이 중 약 31만 킬로미터의 도로만이 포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호주 도로의 약 40%만이 아스팔트 또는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고 나머지는 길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비포장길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픽업트럭과 SUV 같은 차량들이 호주의 다양한 지형과 생활 방식에 가장 잘 맞는 기능성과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또 호주의 광활한 농촌 지역과 거친 지형에서는 픽업트럭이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그렇다고 농촌과 외곽지에서만 인기가 있냐? 그건 또 아닙니다. 최근 시대적 유행과 호주의 자연적 지리 혜택으로 캠핑 및 레저 활동이 잦고 일상생활에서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기에 이들 차량은 도시 지역에서도 역시 인기가 높습니다. 그중 한 예로 호주에서는 어떠한 물건을 구매했을 때 그 물건이 비싸든 싸든 무료로 배달해 주질 않습니다. 항상 배달을 신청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배달도 지금 물건을 샀으니 바로 배달해달라 해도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판매자나 배달하는 사람의 스케줄에 맞추어서 배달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한국 같으면 이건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하실 수도 있지만 호주에서는 물건 판매와 배달이 분리되어 있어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배달 금액조차 때때로 상상 이상의 금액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하여 호주인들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물건을 사거나 자기가 물건을 바로 가져오기 위해서는 큰 차량 픽업트럭 같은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일단 서술이 너무 길었는데요. 그렇다면 호주인에게 가장 인기 있는 자동차 브랜드와 모델은 무엇일까요? 조사에 따르면 작년 2023년 호주 신차 판매량 121만 6,780대 기록을 하였는데요. 이전 최고 판매 기록에 비해 2만 7천여 대 이상이 더 팔렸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주목할 점은 호주에서 인기 많은 일본 차량을 제치고 미국 차량이 1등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대단한 일이야 하고 생각들 하시겠지만 호주는 1980년대부터 일본 차량의 앞마당이었습니다. 도요타의 랜드크루저, 하이럭스 등 고성능과 신뢰성 높은 내구성을 가진 차량을 기반으로 호주인의 머릿속에 일본차 최고라는 고정관념을 심어놓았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호주인들이 좋아하는 픽업트럭에서 타 브랜드가 판매량 1등을 차지한 것은 괄목할 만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2023년에는 처음으로 포드 레인저가 호주에서 가장 많이 팔린 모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포드 레인저는 2022년 가장 인기 있었던 모델인 도요타 하이럭스 판매를 2245대를 앞질렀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도요타 하이럭스는 8년 만에 처음으로 호주 자동차 시장에서 1위 자리를 다른 차종에 내줬습니다. 그리고 한국 자동차 모델 중에는 현대 투싼이 10위를 기록하며 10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동차 브랜드 경쟁 수치로서는 2023년 21만 5천여 대 이상이 판매된 도요타가 전체 시장의 17.7%를 차지하며 21년 연속 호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로 평가됐습니다. 이렇듯 도요타의 브랜드 신뢰도와 다양한 모델 라인업이 호주 사람들과 호주 자동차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마츠다와 포드가 각각 2위와 3위를 차지했으며 기아와 현대는 각각 4위와 5위에 올라 한국 자동차의 성장세를 입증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특이한 점이 발견됐는데요. 그건 바로 호주에서 중국 자동차들의 입지 때문입니다. 호주 자동차 시장에서 전년 대비 25% 이상의 놀라운 증가세를 보이며 중국 자동차들이 호주를 점령하고 있는데요. 그 주역들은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 SAIC의 MG 브랜드, 그레이트 월 모터스, SAIC 폭스바겐의 LDV 브랜드, BYD 브랜드 등이 있습니다. 이들 브랜드의 일반 내연차 및 전기 차량을 선두로 중국의 차량들이 호주에서 높은 판매를 보이고 있는데요. 호주인들 사이에 아직도 신뢰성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저렴한 가격과 좋은 옵션 그리고 디자인을 무기로 판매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향후 이들 중국 자동차 산업이 호주 자동차 시장에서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상 호주에서 살고 있는 호주 곰탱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